영화 속에서 아이스하키라는 이 경기가 줄 수 있는, 스포츠가 줄 수 있는 박진감과 재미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잘 보여준 것 같아요.
네.
촬영을 잘했어요.
경기 장면은 완성도가 높은 편이고 홍경표 촬영 감독이 촬영을 했잖아요. 그래서
네네.
홍경표 촬영 감독이 뭐뭐 찍으셨죠?
최근에는 곡성을 찍었고요.
곡성을 찍었고 설국열차를
어,
네.
찍었고.
아, 진짜?
태극기 휘날리며도 찍지 않으셨나요?
네.
네.
그리고 봉준호 감독의 마더도 찍었죠.
네.
네.
어,
경기 장면을 무려 47개의 경우의 수로 나눠서 구상을 하고 그리고 배우들한테도 동영상 콘티를 만들어서 아예 보여줬대요.
아, 아,
실제 선수들이 하는 움직임으로. 근데 저는 좀 아쉬웠던 게 이게 아무래도 너무나 속도감이 빠른 경기이다 보니까 그리고 헬멧을 쓰고 하는 경기이다 보니까 배우들의 얼굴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실제로 아마 그쵸.
그거 뭐 어쩔 수 없죠, 그거야 뭐.
어쩔 수 없죠.
실제로 아마 많은 것들을 소화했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걸 확인할 수가 없는 거죠.
아, 아,
근데 우생순 같은 경우는 핸드볼이기 때문에 일단 헬멧도 없고 옷도 짧은 걸 입었기 때문에 배우들이 진짜 근육이랑 이렇게 다 보이고 배우들이 얼마나 고생했는지가 끝까지 보이기 때문에
어,
네.
사실은 되게 배우들로서 만족할 수 있을 만한 장면들이 많이 있었을 텐데 이건 일단 옷도 너무 두껍게
맞아요. 맞아요.
없어.
다 입고 있고
네.
음.
헬멧도 쓰고 있기 때문에 배우들이 고생한 게 관객들한테 직접 전달은 안 됐을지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가 잘 찍혔으니까.
그쵸. 네.
영화보다 재밌는 무비버스터즈.